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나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주시장 강인규입니다. 먼저 이천이십일 년 전국 기초단체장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를 개최해 주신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이광재 사무총장님을 비롯한 임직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시는 민선 칠 기를 맞아 칠 대 분야 팔십이 개 세부 공약을 추진하여 지난 유월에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 주관하는 이천이십일 년 전국 기초단체장 공약 이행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달성하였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위기에도 불구하고 시정에 대한 변함없는 관심과 지지를 보내준 국민 여러분과 나주 시민 모두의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매니페스토 경진대회가 전국 기초자치단체 우수정책에 대한 국민의 이해와 공감대 형성에 장이 되길 바라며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